이 영상에는 스탠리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이브스팟에 책 읽으러 가기 전에 같이 짐을 싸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올 초에 제가 왓츠인마이백 한번 찍었었잖아요. 그거는 가방에 있는 것을 하나씩 꺼내보는 거였는데 오늘 영상은 그거의 역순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책을 읽을 때 마시거나 먹는 간단한 간식들, 그리고 몇 가지 간단한 독서 아이템, 그리고 들고 가서 읽을 책, 이렇게 좀 다양하게 챙겨보려고 하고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짐이 좀 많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원래 보부상이기도 해서요. 이 가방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런던 리뷰 오브 북스의 토트백이고요. 지금 좀 <laughs> 구겨진 것처럼 나오는데 되게 커가지고 저 같은 보부상에게 이렇게 딱 맞는 그런 사이즈예요. 진짜 커요. 노트북 한 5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조금 구겨지기는 했는데 이거는 물건을 담으면은 다시 좀 펴져서 보일 겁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것들, 저의 핸드폰은 지금 촬영 중이라서 <laughs> 이거는 영상 끝나고 나서 챙길 거고, 저의 지갑이라든지 교통카드 홀더, 그리고 에어팟, 생필품 파우치, 그리고 저의 충전기, 얘네는 재미가 없는 애들이니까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파우치는 저희 이모가 만들어주신 거고, 저의 첫 번째 독서 아이템 바로 텀블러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스탠리의 퀜처 H2O 플로우 스테이트라는 제품이고요. 색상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포멜로라는 굉장히 귀여운 노란색 컬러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제 어디 가서 콜라나 아이스 초코 같은 음료 마시는 거를 자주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사실 책 읽을 때 제가 가장 많이 마시는 거는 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도 물을 가득 떠다 놓고 책상에 앉아서 수시로 마시거든요. 근데 그럴 때 컵 용량이 적으면 아시죠? 왜 물을 계속 새로 떠와야 돼서 자꾸 독서 흐름 끊기는 거. 그럴 때는 아예 대용량으로 들여놓는 게 좋다. 이 제품은 무려 887ml짜리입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는 용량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운 편인 것 같거든요. 보냉, 보온 모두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을 한번 가득 떠다 놓으면은 그냥 오랫동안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마시기만 해도 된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 손잡이가 달려있는 게 진짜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렇게 빨대가 같이 구성품으로 들어있다는 건데요. 여러분, 물을 많이 드시고 싶으십니까? 빨대를 꽂으십시오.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도 몇 년 전에 터득한 삶의 지혜거든요. 빨대 하나가 있고 없고가 물을 마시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차이를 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호록 마시기 좋으니까. 그 외에 여기 뚜껑 보시면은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거 다 분리해서 세척 가능하고, 그리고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차량용 컵홀더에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요.
저에게는 이제 물을 들어가는 귀찮음을 크게 덜어준다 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진짜 수면 패턴도 엉망이고 체력도 안 좋고 그리고 운동도 안 하는데 그나마 이렇게 좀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그 이유의 8알은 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을 자주 마시기 때문에 그나마 몸이 좀 버텨주는 게 아닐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 제품 요즘 너무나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독서 필수템이 되었고 오늘도 가져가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얘를 먼저 챙겨보고, 그리고 이제 텀블러에 넣어 마시는 것들을 한 두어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요거 <laughs> 약이 아니고요. 볶은 옥수수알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이거를 물에 넣고 끓여서 그거를 물로 마시거든요. 그래서 파이브스팟 가서도 거기서는 이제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 바로 받아서 마실 수 있으니까 요 옥수수알 한 세네 알 정도 텀블러에 넣어서 이렇게 우려서 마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그냥 볶은 옥수수알이고요. 가급적이면 파이브스팟에서도 물을 마시려고 하고 있어요. 워낙 다른 데서 콜라나 아이스 초코 이런 것들을 자주 마셔가지고. 근데 또 계속 물만 마시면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간식이랑 같이 먹기에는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요것도 들고 다니기는 합니다. 요거는 보금자리에서 나오는 유자차 스틱. 그 유자차 병으로 나오는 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분된 스틱도 있더라고요. 간편하게 그냥 한두 개 들고 나가서 밖에서 물이나 탄산수 이런 거 타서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파이브스팟에도 거의 탄산수를 뽑아 마실 수 있는 그런 디스펜서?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물 마시다가 조금 지루해지면은 이런 간단한 유자에이드 후다닥 만들어서 마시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책 읽을 때 입이 좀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먹는 간식은 요것입니다. 요즘 저의 최애 초콜릿인데요. 부샤드에서 나오는 밀크 카라멜 sea salt 초콜릿입니다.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이거를 새 거를 한 봉지를 샀거든요. 근데 그새를 못 참고 또 거의 다 먹어버려가지고 지금 한 5개 남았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부드러우면서 부담스럽지 않고 적당히 단짠단짠한? 제가 카라멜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봉투를 한번 열어놓고 책상 옆에다 올려놓으면은 진짜 저도 모르게 흡입을 하게 되는 <laughs> 가격이 비싼 게 조금 흠이기는 한데 그래도 안 살 수가 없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쟁여두고 있는 그런 초콜릿이에요. 그리고 쿠키도 하나 챙겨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새로 주문한 쿠키가 있습니다. 짠! 내복곰 과자점에서 주문해본 쿠키예요. 내복곰 과자점의 그 유튜브 채널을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도 구독을 하고 이렇게 지칠 때마다 들어가서 베이킹 영상 이렇게 한없이 바라보고 있거든요. 볼 때마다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쿠키 종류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같이 열어보죠. 짠! 오! 오, 이렇게 하나씩 포장돼 있구나. 이거를 먹어볼까요? 제가 쿠키를 여러 개를 골라서 주문을 했거든요. 제가 이 밀크 초콜릿이랑 피칸 들어간 거를 주문을 했고, 가장 기본적인 초코칩을 주문했고, 이런 마시멜로랑 로투스 쿠키 들어가 있는 거 주문했고, 그리고 브라우니, <laughs> 눈이 달려있어. 요거는 호두랑 초코칩 들어간 것 같아요. 저의 간식 파우치로 새로 임명을 했거든요. Yes. 그리고 유자차 스틱도 초콜릿, 그리고 옥수수알까지 넣으면 저의 간식 파우치 아주 빵빵해졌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방에다가 넣고, 그리고 다른 독서 아이템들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책을 보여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 책을 새로 샀습니다. 진 리스 작가의 한밤이여 안녕, 출판사는 웅진지식하우스이고요. 제가 몇 년 전에 진 리스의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를 너무 좋게 읽었잖아요. 근데 그 책이 펭귄 클래식 시리즈로 나왔던 건데 그게 절판이 되고 제가 정말 한탄을 했었어요. 이 좋은 책을 왜 절판을 시키나. 근데 보니까 펭귄 클래식 코리아에서 나온 책들이 그냥 다 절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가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개정판으로 나오면서 이 책도 같이 개정돼서 나왔더라고요. 이 책도 펭귄 클래식에 있었던 책인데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책 소개에 따르면 진 리스가 1939년에 발표한 소설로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시점, 분열된 자아의 중첩된 목소리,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기법 등으로 쓰였고 죽음을 향해 가는 한 여자와 삶의 열망에 이끌리는 젊은 남자의 열흘간의 만남을 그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두 인물의 그 대비되는 모습이 자아내는 팽팽한 긴장감, 이런 것들이 소설 속에서 그려지는 것 같고요. 예전에 제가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 읽었을 때도 결코 평범하다고는 할 수 없는 작법 스타일, 그리고 소설 전반에 흐르는 긴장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 작품에서도 역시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 리스의 책이 다시 출간이 됐습니다. 조속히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를 사서 읽으시길 권하고요. 이 책도 제가 읽어보고 할 이야기가 생기면 나중에 영상에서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과 함께 읽을 책갈피를 이제 챙기려고 하는데 저의 책갈피 목록입니다. <laughs> 좀 많아요. 그래서 늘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어떤 거를 고를까 하고 있는데 가을이니까 사실 생각해둔 책갈피가 있기는 하거든요. 짠! <laughs> 알라딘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책갈피인데 너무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스누피도 있고 그리고 가을가을한 것이 특히 할로윈 일러스트라서 이거는 남은 10월 동안 정말 알차게 써야 됩니다. 마침 이 호박의 주황주황한 색감이 이 책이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되게 어울리네? 그리고 이 주황주황한 색감을 이어받아서 sticky flag는 요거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아날로그 키퍼에서 나온 sticky flag이고요. 제가 3M이나 칸미도 이런 데에서 나오는 다양한 sticky flag 제품들을 쓰고 있는데 그날 그날 읽을 책의 분위기나 표지 색감에 맞춰서 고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가져가서 읽을 이 책 한밤이여 안녕 표지가 이런 선명한 주황색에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짙은 파란색 요런 색감들이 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요거를 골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주황색 있고 요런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색감을 얘기한 게 조금 무색해지기는 하지만 책은 이 북커버에 <laughs> 끼워서 가지고 갈 겁니다. 저는 책을 들고 밖에 나갈 때 책보나 파우치, 북커버 이 셋 중에 하나는 꼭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가방에 넣고 다녀도 이렇게 막 잡동사니 같은 거에 책이 긁히거나 아니면 구겨지거나 이런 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북커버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이 책이 B6 판형이거든요. 128에 188. 이 판형에 꼭 맞게 만든 아담한 크기의 북커버입니다. 근데 파이브스팟 가서 책을 읽을 때는 이거 북커버 빼고 읽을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화면에서 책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 책갈피랑 포스트잇은 여기 날개 부분에다가 이렇게 딱 끼우게. 그래서 이 책도 되게 어울리잖아. <laughs> 이렇게 넣고 저의 또 다른 독서필수템 이어플러그입니다. 요거는 3M 제품이고요. 파이브스팟이 대체적으로 조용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거를 항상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정말 더 조용히 책을 읽고 싶을 때, 좀 더 집중하고 싶을 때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의 집중력을 지켜주는 또 하나의 독서 필수템인데요. 바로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던 제품이죠. 아직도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근데 이제 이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조금 더 성능이 좋은 노이즈 cancelling도 좀 궁금하다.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다. 약간 요런 지점에 와 있고 <laughs> 가사 없는 차분한 음악이나 분위기에 맞는 ambience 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같이 읽으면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헤드폰이 없으면 이제 밖에 나가서 책을 읽을 수 없는 그런 몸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서 요것도 요 알라딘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파우치에 넣고, 그래서 요것도 가방에 넣고, 그리고 오늘은 저의 아이패드랑 이 블루투스 키보드도 들고 갈 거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려야 되는 책 리뷰가 지금 쌓여 있거든요. 저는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그런 좀 장문의 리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키보드가 꼭 있어야 좀 잘 쳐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너무 큰 거 아니야? 여기 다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렇게 나와. <laughs> 아무튼 그래서 책 읽다가 조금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 할 때는 이 아이패드로 리뷰를 좀 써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패드까지 넣으면은 가방이 굉장히 두둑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짐을 싸봤고요. 지금 생각으로는 한남점에 가고 싶거든요. 한남점이 제 최애 지점이어가지고 지금 멤버십을 다시 시작한 이후로 한 번도 못 갔어. 그래서 가야 되는데 한남점을 갈지 아니면 시청점을 갈지 조금 고민 중입니다. <laughs> 오늘은 가서 반드시 생산적이고 알찬 시간을 보내고 올 거고요. 그러면은 같이 가봅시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에는 스탠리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